오늘이 우리 부부가 화이자 백신을 맞은 지 딱 3주째입니다. 3주째라 여기에 아이텍몰 구간이 있는데요. 신관 뒤쪽에 있는 구간에서 백신 접종을 하는데 7시 반까지 나오라고 도움을 주시는 라오스 요정 유튜버 하시는 시온이 아빠, 시온이 엄마 연락받았어요. 그분들이 오늘도 우리 교민들 뭐 여러분하고 저희 부부하고 도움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1층 나가서 나가보니까 난 7시 한 20분인가 돼서 도착했는데 보니까 그때부터 뭐 사람이 엄청 모였어요. 아직도 접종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제 접종을 다 마치고 나니까 시간이 한 9시 반쯤 됐을 거예요. <laughs> 놀라운 게 우리가 나이가 60세 이상이라 화이자 백신 대상이 돼갖고 화이자 백신을 맞는 것은 뭐 당연한 거예요. 왜냐하면은 그 화이자 백신은 세계보건기구에서 무료로 이런 후진국에는 다 아마 무료로 주기 때문에 당연히 뭐 맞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보고, 그렇게 해서 이제 라오스 요정 유튜버 우리 시온이 아빠 엄마 도움으로 잘 마쳤는데 2차 접종까지 주사를 딱 맞고 나니까 이 나오는 입구에서 하드통을 큰 걸 하나 놔놓고요. 백신을 맞았던 확인증을 보여주면은 아이스케키 하드 하나씩을 각자 하나씩을 주는 거예요. 백신 맞은 사람 전체를. 놀랐습니다. 이 아이스케키는 도대체 누가 사주는 건지 모르겠다. 우리 라오스 요정님이 사주는 건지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아무튼 참 희한한 일을 다 봅니다. 그 아이스케이크 하나씩 얻어먹고 또 우리가 새벽 일찍 나가서 우리 집에서는 새벽에 준비가 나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아침도 못 먹고 점심시간 비슷해요. 우리 집 올라오기 직전에 마을 입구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했습니다. 지금은 시간이 그러니까 10시, 11시, 12시 한 5시간 지났습니다. 2차 화이자 백신 접종 이후 5시간 경과했습니다.
5시간 경과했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지난번에 1차 때는 맞고 나니까 맞은 부위가 무리하고 또 미스끄립기도 하고 구토가 나기도 하고 약간의 두통도 있고 어지러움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어요. 그리고 난 뒤에 한 3일까지는 계속 통증이, 맞은 쪽에 통증이 있었고 조금은 이상이 있으면서 잠이 많이 오고 그랬어요. 근데 이번 2차는 말입니다. 맞고 난 뒤에 오히려 시원해요. 주사 맞은 자국이 계속 시원했습니다. 시원하고 뭐 어지럽고 구토증 전혀 없어요. 그냥 일상보다 더 뭐 컨디션 좋아요. 진짜. 그래가지고 저는 집에 오자마자 뭐 주사 맞은 자국도 안 아프고 뭐 전혀 이상이 없어서 그 들어오니까 12시 가까이 됐는데 땡볕에서 말입니다. 어제도 바빠서 우리 집에 잔디, 화초, 가수에 물을 못 줘가지고 호스를 들고 땡볕에서 물을 약 1시간 정도 물을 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보니까 왼쪽에 주사 맞은 부위가 좀 무리한 느낌이고 그 외에는 다른 이상이 전혀 없습니다. 2차 맞은 것은 뭐 이 수액을 맞았는지 뭐 아무 이상이 없이 주사 맞은 자국만 조금 무리하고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지금 2차 접종 후기는 전혀 이상이 없다. 이것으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